하나님, 저희들에게 편안한 밤을 주시고 이렇게 아침에 깨워주셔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는 최고의 경쟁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이 순간에 저 멀리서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서로를 향한 중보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기도로 연결된 기도의 동역자들이 이 세상을 움직이게 하옵소서. 기도 네트워크가 촘촘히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나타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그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동탄 꿈의 교회 김석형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예루살렘에 있는 동포 소식을 듣고 애통해하며 금식 기도하는 느헤미야를 만났습니다.
13장으로 되어 있는 이 느헤미야서에 보면 그의 기도가 무려 9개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순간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서는 기도의 책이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느헤미야의 최고의 경쟁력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페르시아에서 이렇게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유일한 경쟁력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1장 11절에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오늘 이 사람 앞에서에 나오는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는 바로 지금 느헤미야가 만나려고 하는 아닥사스다 왕을 말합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이 금식 기도를 마치고 왕 앞에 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왕에게 예루살렘 소식을 전하고 그곳에 가서 나라를 재건하는 일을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모든 것을 순식간에 잃을 수도 있는 그런 모험입니다. 어쩌면 잘못 얘기했다가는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수많은 정적들이 느헤미야를 공격할 수 있는 여지를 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아닥사스다 왕은 그리 좋은 왕이 아니었죠. 그래서 스룹바벨이 성전을 지으려 할 때 주변국들이 방해하는 그런 조서를 왕에게 올렸을 때 이 아닥사스다 왕은 그 거짓 조서를 보고 성전 재건을 중단하게 했던 왕이 바로 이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러 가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아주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잘못 말했다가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그는 감정 기복이 심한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자기를 떠나겠다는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서운한 나머지 어쩌면 느헤미야를 더 좋지 않은 그러한 곳으로 쫓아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행동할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왕 앞에서 지금 느헤미야는 당당히 서서 이야기를 꺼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잘못했다가는 지금까지 정말 공들여 쌓아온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 모든 것을 걸고 지금 행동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는 때는 1절을 보면 1장 1절에 보면 기슬르월입니다. 즉 11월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고 있는 2장에 넘어가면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을 대면하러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바로 니산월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슬르월 11월부터 지금 니산월 3월까지 무려 4개월 동안을 그는 금식하며 왕 앞에 서기 위해서 지금 기도했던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기를 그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혜롭게 설득할 수 있는 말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처럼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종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오늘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형통케 하시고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느헤미야처럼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셨던 그 지혜와 입술의 권세와 그리고 능력을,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은혜가 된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있는 수산궁과 그리고 예루살렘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을까요? 무려 1500km나 떨어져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1500km나 떨어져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페르시아에서 태어나서 페르시아에서 자랐고 그리고 페르시아 관리가 된 사람입니다. 말만 유대인이지 문화나 환경은 완전히 페르시아 사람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조국을 잊어버리지 않았고 예루살렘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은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1500km나 떨어져 있는 느헤미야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으로 1차 귀환을 하고 2차 귀환이 이루어졌는데 여전히 예루살렘 상황은 비참했습니다.
1차 귀환한 스룹바벨은 성전을 재건하는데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그러한 방해를 받고 있었고, 2차 귀환한 에스라는 여전히 이방 문화를 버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탄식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스룹바벨과 에스라가 간절히 예루살렘에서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저 위에서 그 두 사람의 기도를 듣고 그리고 지금 페르시아에 있는 느헤미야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 멀리 페르시아 수산궁에 있는 느헤미야를 들어 사용하시려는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수천 킬로 떨어진 그런 바벨론에서 느헤미야가 자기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줄 아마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기도 소리를 듣고 느헤미야를 준비해 놓고 계셨던 것입니다. 수천 킬로 떨어진 예루살렘과 수산궁이 지금 기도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는 에스라와 페르시아에서 기도하는 느헤미야가 영적으로 만나는 순간입니다. 저 하늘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아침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한 곳에 있는, 우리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누군가를 통해 지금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리고 계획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잠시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우리의 전략이고 기도가 우리의 경쟁력입니다. 주의 성도들, 오늘 아주 중요한 일정이 잡혀 있을 것인데 충분히 기도하게 하시고 철저히 준비하여 싸우니 좋은 결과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 저 멀리 어디에선가 한 사람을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저 멀리 있는 사람들과 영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